열네 개밖에 안 안 시킨대.
그 전에 열세 개, 열두 개 받았어요.
아, 그래서 내가 내가 보자 너무 너무 한 것 같다.
계속 그렇게
이거는
다른 다른 안 시켜. 뭐 힘들냐 그 뭐야 그 뭐야 어, 안 시키고 계속 그 뭐야 동상님하고 볼도 했잖아요.
제대로 안 시킨다는 거야.
옛날 기자발이 하면 기자발이 볼도 뚫고. 아, 영수 아저씨는 이제 이 나이가 이제 오십 넘으니까 이제 그런 거 안 시키고 이제 이 이렇게 이제 그냥 이제 그런 거 돌리려고 이제 로코 입장에서는 이제 자기도 조금 더 배워 조금 배워가지고 좀 쉬운 거 하려 하지.
그치, 한 번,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지.
근데 영수 아저씨는 무조건 거기서 돈 벌라니까 돈 적게 주고 음.
더 빼먹으려고 하니까.
동양인들이랑 같이 지나고 그다음에 하려고.
내가 할 때가 한 번 강원도 이럴 때, 그때 내가 같이 시작한 거야.
판에는 안 붙이잖아요. 팔 뛰는 데 이런 데는 안 붙이잖아요. 아예.
응. 아니, 캐링 거는데, 내가 봐도, 내가 봐도 느려. 캐링 거는 게. 그래, 얘가 와가지고는 왜 이렇게 느, 느리냐고, 꼬짝꼬짝 씨가 로코한테 얘기하더라고. 너무 안 하다고, 일하는 게.
누가?
용수가 로고 보고, 로고 보고. 일 너무, 너무, 너무 느리다, 이래야. 근데 그 이틀, 이틀은 안 나오더라고, 로고. 안 나오더라고. 한 며칠 쉬더라고.
바쁠 때만, 바쁠 때 양동할 때만 딱 같이 시키고 들어와서 양동 시키고 양동은 좀 일 없다고 뒷번에 노량진에서 막 그래가지고 일, 일, 뭐, 할 일 없다고 물량, 물량 안 되고 할 일에 팔 안 되고 양동도 못 하잖아요. 양동만 해, 양동만 뭐 일 있다고 뭐 느리잖아요. 양동만 하니까. 그래서 묻지를 않잖아. 그래서 노량진에, 노량진에서 계속 쉬잖아요. 일주일 한 달 동안 쉬잖아요. 누가 와? 양동밖에 없는데 뭐, 뭐, 양, 양동도, 양동도 내, 내내 있는 것도 아니고, 아, 며칠 하고 없어요. 쉬어야 돼. 할 일 없는데, 자기가 할 일 없는데, 뭐, 뭐, 팔, 팔을 칠 줄 알라. 뭐, 아무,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쉬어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보기엔, 내가 보기엔 걔도 안 돼.
팬인 거예요?
주인 아니에요? 핸드폰 주인 아니에요?
팬일 거예요?
사장님, 이거 핸드폰이 누구 거예요? 네? 누구 거예요?
그래가지고 몇 년 동안 계속 안가 쓰고 골대 받고 맨날 그거만 시키잖아요. 나는 시키잖아요. 판도 안 시켜. 석고, 석고 치는 것도 안 시키고. 근데 자기도 다 책임 있는 거잖아요. 계속 이런 것만 시키고 나는 똥, 똥만, 똥만 떼는 거예요.
기분 나쁘지. 기분 나쁘지. 로코 입장에서는.
똥만 떼는 거니까. 로꼬는 돈, 돈 제일 많이 벌지. 십이만, 그때 십이만 얼마 하니까 엄청 버는 거예요. 십팔만, 십구만 원 받으면은 십만 떼는 거죠.
내가 보는 너무해.
그게 로꼬도 다 하기 싫은 거예요. 맨날 그런 다 시키니까. 야하고 붙으면 이거는 판이라고 치죠. 맨날 서남이하고 붙인다니까. 그래 맨날 고쳐야 거예요. 맨날 다 자르고 날라야 되고 맨날 양동하고 그럴 일밖에 없단 말이에요. 야하고 붙으면 판, 판이라도 치잖아요. 나는 그때 계속 판만 쳤어요. 요즘에도 판도 안, 판도 안 시키잖아요. 이쪽 와서 그냥 며칠만 판만 치고 <laughs> 그냥 세계 판도 한, 한 번 한 장 치지 못했어요. 한 번. 계속 뭘, 뭘 돌기 바쁜데 무슨 판이 있어.
경남이가 없으니까 인가해야지. 한 사람이 없는데.
아, 그나마 형 있고 없고 엄청 틀리다니까. 그나마 형 있으면 내가 더 판을 쳐. 근데 이 현장에서는 판을 판 안 치니까 된다. 형님 양동 다 모아야 돼요. 판 치는 게 너무 힘든지 알아요? 우리 오늘 오전 내내 양동했어요. 직구 양동에다가 엠바, 엠바 양동에 팀 양동에 와야 너무 힘들어.
아니, 내가 보다 로코하고 영수하고 그 문제가 좀 내가 보다 심하게 좀.
집에 가면은 막 엄마, 엄마 둘이서 막 그래서 자기, 자기 딸 어떻고 어떻고 자, 자기 아들 어떻고 어떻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막 스트레스 받는 거야. 그렇게 계속 막 스스로 막 자기 아들 잘났다고 계속 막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그게. 그래 내가 그래서 요즘에 오, 오라 하면은 아, 여기다 펴야 돼.
아, 심한데요? 네.
근데 여기 적어도 여기서는 그런 잔소리가 안 듣잖아요. 안 듣니까 뭐 해야 돼. 안 온다는데 뭐.
영수가 그러더라고.
아, 예, 안녕하세요.
저, 로코가 같이 술 먹었다고. 술 먹었대. 뭐,
아, 어서 오세요.
한번 술 먹고 뭐, 그, 로코도 올 생각이 있나 봐.
아, 안녕하세요.
뭐? 내 영수 보니까 올 생각 없던데.
뭐, 영수가 그런 식으로 얘- 나한테 얘기해야 돼? 나한테 그, 그, 그런 식으로 얘기해야 돼?
영수가 말하면 따지고 우리 우리 필요하게 말해라 말이야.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정원대가리 안녕하세요.
사람을 헛갈리게 말고. 근데 진짜 본인 생각 보면은 완전 올 생각 없대.
아, 예, 반갑습니다.
그럼 좋게 해야 돼.
아, 내가 어저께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 아, 기억이 안 나네.
집에 가면 잔소리도 없고 명절에 잔소리 없고
아, 씨.
술이요?
그렇긴 해요.
내가 어저께 뭔 짓거리 했냐?
얼마나 먹었는데요? 아, 시온스쿨님 안녕하세요, 형님.
내가 좀 그래. 나도, 나도 이제 막, 안, 뭐, 부모, 부모들끼리
몰라.
스쿨 형님 오셨습니까?
좀 잔소리 하면은
예.
술 좀 먹은 것 같은데?
나는 안 와.
오랜만에 밖에 나왔습니다. 예.
그렇게 했는데,
밖에 나와서 야외 식사하고 있습니다. 식사하셨습니까? 예. 아. 네, 우리 이제 같이 드시는 형님 있어요.
아, 뭐, 친구냐, 뭐, 어떻게
친구는 없고요, 제가. 예. 친한 형님하고 나왔습니다. 설마 혼자 왔겠어요?
뭐, 전에 주말마다 많이 만나보잖아.
저기요, 칭따오 한 병만 주세요.
기본적으로 알잖아, 그죠?
화면 잘 나오나요?
전에는 영남이하고 합을 해가지고,
예. 야외 먹방 오랜만이네요. 예.
내년에 약간 열려.
이렇게 하면 얼굴 안 나오나? 어, 이렇게 해야 되나?
김 잡고 이런 거에 안 돼.
어, 뭐야, 이거.
계속 해보면 안 되겠지.
술 한잔 드시니까 나는 이제 술 안 나오게. 예.
택시 좀 떨어진다. 나도 저기, 저기 일 층에 있는 거. 다 눈으로 봤어요. 뭐 내백이죠.
그,
내, 그는 레벨 봤, 레벨 봤다.
그 채선당이요?
사실 봤잖아요.
망했대요. 예, 없어졌어요.
레벨도 못 돼요.
그, 그 뭐야, 그, 저, 그때 그, 구로 구청에 할 때,
어, 채선당 좋아하세요?
무슨 채선당?
그 로틴하고 있잖아, 로틴, 그 부산 로틴 있잖아.
무슨 채선당?
샤브샤브 채선당 가세요.
음,
둘이, 둘이 그 택시 치라고 갔더니, 네 시, 네 시도 안 돼가지고, 그때 공구 다 치우고 앉아가지고 담배 피우고 있대. 그래, 영수가 열받아가지고, 지금 몇 시냐고 이랬어.
채선당 나, 다음에 갈게요. 우리 형님 채선당 유명 아시는 데 있잖아.
음, 저, 저기 있어.
예, 채선당 다음에 갈게요, 형님. 스쿨 형님. 예.
그거도 한 번에 아니야,
채선
오늘은, 오늘은 그냥 허브허브
두 번을 걸렸대.
아, 다음에 한번 채선당 가야겠다.
샤브샤브.
형님 추천했잖아.
몇 번, 옛날에 말했던 몇 번, 몇 번 보내니까.
어, 거기 별로예요?
여기가 훨씬 더 나아.
여기가 더 나아요?
음.
예. 아무튼 채선당 한번 가요.
시간도 안 되는데, 씨발, 그새 내려가서 앉아가지고 다 공구 다 치우고 담배 피우고 있다던데.
여기가 먹을 게 훨씬 더 많아.
아, 종류가 그 거기는 떡, 그 떡하고 만두
그리고 우리, 우리,
그건 다른 데 한번 해보지.
이런 것만 있지, 야채만 이런 이런 해물 해물이 별로 없지.
우리, 어, 우리, 우리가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
말 안 해요.
근데 그, 그 대신 또 얼마 못했다는 거지.
그럼 채선당이 깔끔하긴 해. 그거 비벼 먹는 거 아니야? 마지막 국물이랑 어,
마지막에.
물량만 주면은
비빔밥.
내가 그만큼 해놓고 앉았으면 할 말이 없다고.
말 안 해요. 누구도 말 안 해요.
아니, 할 말이 없다고. 내 놀았냐고. 일한 거 봐.
<laughs> 이거 양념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럼 끝이라고.
내 써.
양념?
아니, 뭐, 얼마 먹지도 않고 앉아가 놀고 있으면 당연히, 당연히 그러지.
그거 써있잖아.
일 웬만큼 해놓고 그냥 놀아요. 놀고 있으면 누구도 말 안 해요. 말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배불러 남고 있으면은 그냥 한 장, 한 장 더 붙여도 말 안 한다고. 오늘 같은 기둥 같은 거, 오늘 해봤자 시간 기둥 몇 개 했는데. 아, 그것도 재단이 안 돼. 아, 안 돼. 짜증나. 재단 오면 막, 대, 재단이 되게 거칠다고. 뚜핀데 있잖아요. 뒷면에서 막 그냥 딱 칼, 칼질 딱 해버리니까 앞에 면에, 석고 앞에 면이 막 그냥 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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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 그게 막 느느느하게. 아,
아, 그래서 막 찔리게구나.
왜? 아, 원래 자르는, 아니, 뒤, 어차피 뒤에 본드발이었으니까. 아니, 뒤에 자르, 자르기 싫으니까. 그래도, 그래도 그렇게 자라야 된다고요. 뒤집어 잘라야 된다고. 왜냐면 이게 조금, 어, 두피 그거 마감이기 때문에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종이 때문에 느느느하면 안 된다고.
익으면 드시면 되죠. 아직 안 익었죠?
성질은 급하더라, 보니까.
예.
그냥 자꾸 막 그냥 막 대전 맞아갖고 막, 막 붙이고 먹고 막 이것저것 막 둥둥 막 치고 막 그랬죠. 성질이 너무 급해. 피스도 막 성질이 급하니까 피스 박는 거 있잖아요. 막 헛발이 엄청 나가. 엠바, 엠, 엠바에 안 박힌다니까요. <laughs> 엠바 주변에서 왔다 가는 거 그냥.
말이라 말이라 안 하고 나는.